안녕하세요, 조간남입니다. 2024년 4월 28일 열리는 서울 halfmarathon 2024 레이스 패키지가 도착을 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서울 하프마라톤은 작년 서울 동아마라톤 10km 코스 짐 보관 문제로 상당히 시끄럽던 중 당연히 출발지에 짐을 맡기고 도착지까지 옮겨준다는 센스 있는 마케팅이 생각이 났기 때문에 신청을 하게 되었으며, 광화문에서 출발해서 여의도를 통과하고 상암에서 끝나는 한강을 두 번이나 건너는 몇 안 되는 대회이기 때문에 신청이 힘들었고 굉장히 빠르게 마감되었습니다. 도착한 레이스 패키지를 보면 진짜 이게 7만원짜리 대회 패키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참가 비용에 비해서는 상당히 조촐한 구성이며, 지난달 뉴발란스 run Your Way 하프레이스 패키지와 너무나도 비교되는 모습입니다. 이게 맞나? 내용물을 보면 배번, 티셔츠, 마스크팩, 안내 책자, 물품 보관용 비닐, 그리고 프로스펙스 20% 할인 쿠폰이 들어있습니다. 티셔츠부터 뜯어보면 오, 티셔츠는 일반적으로 아는 기능성 티셔츠인데 속이 좀 비치고 땀이 나기 시작하면 상당히 무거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단 입고 오겠습니다. 티셔츠가 이쁘긴 하네요. 근데 얇은 거에 비해서 땀에 젖으면 금방 무거워질 것으로 예상되는 재질입니다. 딴 것보다 이 뒤에 뒤쪽의 디자인이 상당히 예쁜 것 같습니다. 대회 등록 선착순 5,000명에게는 프로스펙스의 짐색이 제공된다고 했지만 저는 5,000명 안에 들지 못해서 받지 못했으며, 물품 보관용 비닐, 요즘에는 좀 줄이는 추세긴 하던데 물품 보관용 비닐은 현장에서 배포하지 않는다고 하니 짐 보관을 하실 분은 잊지 말고 대회장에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배번은 A조네요. 제가 대회를 자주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2022년에 나간 halfmarathon 기록을 제출을 했는데 운 좋게 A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책자는 언제 출발하는지 뭐 기타 내용들이 적혀 있고 유의사항 같은 거 코스까지 해서 잘 적혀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마스크팩인데 대회 끝나고서 하면 될 것 같아요. 프로스펙스 20% 쿠폰은 프로스펙스 홈페이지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서울 마라톤 기획전 상품에 한해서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저도 홈페이지 들어가서 쓸만한 상품이 있는지 구매할 만한 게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른 것보다 아쉬운 점은 이렇게 적은 패키지 물품뿐만 아니라 대회 협찬사에 아미노 바이탈이 있었는데 에너지젤을 패키지에 넣어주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홈페이지에 확인해보면 현장에서 제공한다고 되어 있는데 제발 대회 전에 출발지에서 하나씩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달 뉴발란스 하프 대회의 경우에는 주로에서 나눠주다 보니 10km 지점 물을 마시려는 사람들과 에너지젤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뒤엉키면서 상당히 혼란스러웠고 사람들과 부딪힐 뻔했습니다. 이렇게 통제가 안 될 것 같으면 레이스 패키지에 넣어줘서 들고 뛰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대회 코스는 서울마라톤 홈페이지에 영상으로 자세히 올라와 있습니다. 광화문에서 출발해서 시청, 충정로, 공덕역을 지나 마포대교를 건너고 여의도 공원을 한 바퀴 돌아서 양화대교를 건너갑니다. 합정역과 마포구청역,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지나서 서부 면허시험장에서 턴을 하고 월드컵 경기장 사거리에서 우회전, 월드컵 육교 앞에서 좌회전하면 완주하는 코스입니다. 코스의 고저도를 보면 광화문에서 출발해서 충정로까지 초반에 강력한 오르막이 위치해 있으며 마포대교와 양화대교, 마포구청 근처까지 오르막이 여러 군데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마포구청 근처 오르막이 16km 지점인데 여기서 퍼지지 않고 서부 운전면허 시험장까지 멘탈만 잘 잡는다면 좋은 기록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레이스에서 1시간 32분 정도를 목표로 훈련 중인데 아직 4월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너무 빨리 더워졌기 때문에 목표 시간에 맞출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높은 기온에 얼마나 잘 적응하는지가 기록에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앞으로 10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부상에 유의하면서 마무리까지 잘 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